벌크업 63일차.
남궁민 형님이 벌크업 14kg를 이걸로 하셨다고 해가지고 저도 아침부터 이걸로 먹어볼게요. 저는 닭가슴살 대신에 이거 돼지 안심 요걸로. 이게 좀 비싸긴 한데 이게 훨씬 맛있고, 그리고 제가 요즘 기분이 좀 꿀꿀해가지고 닭 대신 돼지고기. <laughs> 네, 뭔가 이 식단이라는 건 있잖아요. 내가 요리 자체가 진짜 너무너무 즐겁다 이런 게 아닌 이상 최대한 엄청 쉬워야 돼요. 그리고 근데 엄청 간단해야 돼. 이게 어쩌다 한번 먹는 게 아니라 이게 매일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이게. 일단 안심은 좀 익혀야 돼요. 그리고 여기다 그냥 밥을 때려 넣더라고. 나는 좀 밥을 이렇게 풀고 싶은데 난 처음에 이게 우유인 줄 알았어. 그냥 계란 넣더라고 이거를. 나는 이 계란 흰자 너무 징그러운데 이거 나만 징그럽네. 그냥 흰자가 익을 때까지 그냥 돌리는 거예요. 이거 그거 같다. 샤브샤브 먹고 남은 죽 같은 거. 야, 들러붙는다. 죽 같다 진짜. 이게 돼지 안심 100g에 단백질 한 23, 계란까지 하면 최소 40이거든요. 이렇게 3끼 먹으면 120이고 4끼 먹으면 160이야. 단백질 충분하지. 아니, 넘치지. 볼게요. 이게 막 네. 이거 그냥은 못 먹겠다. 그래서 보니까 여기다가 이거 케첩을 뿌리더라고요. 뭘 뿌린다고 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존맛.